저기요? 저, 저기요.
아, 산지 한 삼 년 됐어요. 이제 뭐 익숙해질 때도 됐는데 아직까지는 어색한 것 같아요.
알바 끝나고 집 돌아오는 길이 좀 무서워요. 요즘 이상한 사람 많잖아요.
와! 누, 누구세요? 저기요! 네, 네? 네? 예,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어디다 버려야 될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솔직히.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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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여기는 가파르고 위험해서 아이들이 놀다가 많이 다쳐요. 어른들도 위험하시고요.
처음 프로젝트 이거 뭐 들었을 때는 그냥 웃어 넘겼어요. 뭐 우리가 뭘 할 수 있겠어요. 우리 먹고 살기도 바쁜데.
제가 노래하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 제가 살고 있는 이 동네를 위해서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더 새롭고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삼백 명이요? 아, 대학생들이요 다? 어, 여대생들 많아요? 삼백 명? 스파르타?
집에 가는 길, 내가 집에 가는 길이 걸을 때마다 느낌이 즐거워. 집에 가는 길, 내가 집에 가는 길이 걸을 때마다 느낌이 즐거워.
Yeah, 모두들 hello. <laughs> How you doing? 오늘따라 집을 나서는 발걸음이 유난히 가벼워서 매번 지나치던 가게에도 잠깐 들러서 인사해 공손히. 비좁은 골목 사이로 소통 하나 없어 지나가는 사람들의 표정 들을 대변하듯 하던 무심한 벽 시선은 핸드폰에 나도 그냥 지나쳐. 그랬던 우리 마을 속의 작은 변화, 아름다운 맘의 소유자가 그린 벽화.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에서 미소를 짓게 만드는 사실은 커다란 변화. 여전히 이곳에는 좁은 골목길과 밤길을 비춰주는 작은 가로등 하나. 이곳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한마디, 낮이든 밤이든 너무 아름다워.
너의 미소를 보니 반가워. 어두운 밤길에도 내 맘이 놓여. 너무 예쁜 너의 마음처럼 너무 아름다운 우리 마을.
집에 가는 길, 내가 집에 가는
Yeah.
Feels good now.
걸을 때마다 느낌이 즐거워.
Hit me one more time.
주민들이 학생들과 함께 기획하고 함께 그림 그리고 함께 진행했다는 점이 이번 작업에서 가장 큰 의의라고 생각합니다.
건조한 빛깔의 담장, 여유 없는 골목의 틈 사이, 창밖을 통해 언제나 눈 안으로 굴러들어오던 메마르고 삭막했던 풍경들 다 증발해버리고 그 자리를 메꾸는 건 기분 좋은 발걸음. 벽두가 시멘트 그 안에 심어놓은 시원하게 싹튼 희망의 씨앗들. Oh, 난 이 그늘이 좋아. 사랑 그리고 사람이 우거진 좋아. 도심 숲에서 숨 쉴 때보다 멍 뚫린 듯 한 내 맘 미소와 떼는 건 느끈한 느낌 so good. 안녕 내 말 넌 나만의 보물. 넌 나만의 보물. 덕분에 더욱더 커진 웃음의 볼륨.
너의 미소를 보니 반가워. 어두운 밤길에도 내 마음이 놓여. 너무 예쁜 너의 마음처럼 너무 아름다운 우리 마을. 집에 가는 길, 내가 집에 가는 길이 걸을 때마다 느낌이 즐거워.
어.
깨진 유리창의 법칙처럼 음식 쓰레기를 치우지 않으면 또 많은 쓰레기들이 쌓이게 되므로 그 자리에 벽화를 그려줌으로써 보다 더 주민들이 관리나 안전에 많은 도움이 될 듯하여.
너무 고마워요. 예쁘게 참 잘해줬어요.
어, 해서 기분도 좋고 재밌고 여기 도움 준 것 같아서 그냥 뿌듯한 것 같아요.
하나, 둘, 셋.